UH 이상협 교수가 참여한 연구 성과가 대한민국 국가 산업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인정돼 대통령 표창을 받았다는 소식 지난주 포토뉴스를 통해 전해드렸는데요. 이상협 교수가 진행한 국민 이전 계정 프로젝트는 대한민국 경제정책을 수립하는 통계자료로 활용될 만큼 큰 성과를 이뤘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상협 교수를 만나 국민 이전 계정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제가 한 연구로 어, 대통령 표창을 받게 됐습니다. 사실 국가유공자의 뭐 훈장, 포장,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표창이 있는데요. 그 여- 사실 여러분들이 이런 뭐 포장이나 표창을 많이 받습니다. 근데 주로 서비스, 그러니까 국가에 공헌한 또는 어떤 지역사회에 공헌한 걸로 많이 받으시는데 아마 저는 제가 한 그동안 한 연구로 받았다는 게 아마 좀 더 뜻있는 일일 것 같습니다. 국민 이전 계정은 이천사 년에 세계 여러 나라가 모여서 설립한 연구단체입니다. 지금 현재 육십 개국의, 전 세계 육십 개국의 그 연구원, 그다음 교수들, 그다음 정부 단체, 그다음 국제기관들이 모여가지고 어떤 공통된 연구를 하고 있고, 거기에 제가 이제 지금 현재 체어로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사실 이제 한국에서 처음으로 국제 통계가 되기도 했어요. 그 통계가 됐는데, 아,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국에 특히 이제 뭐 세대 간 갈등 같은 게 많지 않습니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세금이 어떻게 돼, 연금으로 어떻게 가고, 교육으로 어떻게 가고, 정부가 어떻게 쓰고, 또 부모가 자, 자식을 어떻게 부양하고, 교육비 어떻게 쓰고, 그런 데이터가 여태까지 구축이 되지 않았는데, 이 데이터를 구축함으로써 앞으로 인구 구조가 변하고 세대가 변함에 따라서 정부가 쓰는 돈이 어떤 사람한테 어떤 세대에 골고루 갈 수 있냐, 이런 걸 계산해 주게 하는 시스템입니다. 예, 사실 하와이에 대한 국민 이전 계정은 아직 그 생성되지 않았는데, 올해 그렇지 않아도 정부 관계자들하고 만나가지고 이거를 내년 유월까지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구축되면은 사람들이 궁금한 거에 대해서 많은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컨대 어, 평균적으로 봐서 내가 지금 오십 세면은 내가 팔십오 세에 죽을 때까지 어떤 식으로 돈이 얼만큼 필요하고, 그 돈이 내 노동소득이냐 아니면은 뭐 연금이냐, 어, 아니면은 내 자산에서 얼만큼 배당돼야 하는 것이 좋은가라는 그런 구체적인 수치를 제공해 줄 수 있어서 아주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한테 좋은 정보를 어, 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지금 하는 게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걸 계속 하는 거고요, 물론. 그 다음에 지금 이거를 확장해 가지고 아까 제가 평균적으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소득이 굉장히 높으신 분이 있고 소득이 적으신 분이 있잖아요. 그럼 그 소득 높으신 분과 적으신 분 또는 남녀 간에 이 또는 세대 간에 이 국민 이전 계정, 즉 자원의 흐름, 우리 배분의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좀 더 세분해서 보고 싶어요. 그래, 그게 굉장히 앞으로 이제 한 앞으로 십 년 동안 <laughs> 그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